안녕하세요. 네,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드라이버를 우리가 연습하는 데 있어서 뭐 최종판 어떻게 하면 좀 더 똑바로 좀 더 멀리 칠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한 레슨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흔히들 알고 있는 기본적인 상식이 뭐가 있죠? 인사이드 아웃이나 in to in으로 쳐야 된다. 엎어치지 않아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비거리를 좀 더 많이 굴러가게 하기 위해서는 드로우를 걸어야 된다. 드로우를 못 걸더라도 슬라이스만 안 가면 된다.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버를 해라. 오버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걸 좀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안 했으면 구독 부탁드리고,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출발할게요. Go go. 배꼽이 나왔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는 데 있어서 뭐 이건 비거리도 아니고 방향에 거의 가깝지만 우리가 똑바로만 보낼 수 있다면, 뭐 똑바로까지는 필요 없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만 근접해서 보낼 수 있다면, 볼을 중심으로 좌우 한 토탈 한 30m 정도 안짝으로만 떨어뜨릴 수만 있다면 그렇게 드라이버에 뭔가 이렇게 트라우마가 걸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드라이버에 트라우마가 걸리는 건 뭐냐면, 볼을 치다 보면 너무 우측으로 가는데 초보자들의 경우는 우측으로 가는 데다가 또 우측을 보고 쳐요. 그러니까 더 우측으로 가겠죠. 그래서 그런 에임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오늘은 어떻게 하면 저번 시간에 제가 얘기했던 나의 한계대로 볼을 멀리 치면서 구질까지 좋게 만드는 방법은 없겠느냐, 그거는 제가 그전에도 여러 번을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 있어요. 아는 사실이 뭐가 있냐면, 일단 드라이버를 칠 때 뒤에서 쳐야 된다. 그죠? 앞에서 치지 않고 뒤에서 올려 쳐야 된다. 이게 첫 번째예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여기서 내려서 내려서 이렇게 쳐야 된다. 다운스윙을 해서 이렇게 쳐야 된다. 이거 다 알고 있어요. 그죠? 근데 요걸 다 알고 계신데 요렇게 치면 다들 똑바로 간다고는 하는데 안 되죠? 네, 안 됩니다. 그건 왜냐하면 실제로는 우리가 계속 간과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난 이렇게 내리고 싶은데, 다운스윙에서 이렇게 내리고 싶은데 실제로는 어때요? 얘가 이렇게 돌고 있죠. 그러니까 나는 여기로 내리고 싶지만 실제로는 돌고 있기 때문에 클럽이 열려서 맞거나 손이 앞으로 가서 맞거나 해서 올려치기도 안 되고 전부 찍어치기가 되고 클럽은 열려서 우측으로 가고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항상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일반적으로 만약에 위에서 봤다고 치면, 위에서 카메라가 있다고 보고 치면 볼을 치는 순간을 12시라고 볼게요. 위에서 보면 12시겠죠? 클럽을 내리는 순간은 그럼 뭐예요? 3시가 되겠죠. 3시에서 12시로 치면 아주 좋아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내리고 이렇게 치면 아주 좋아요. 똑바로 가요. 똑바로 가는데 중요한 건 제가 지금 치는 것처럼 이렇게 누가 쳐? 이렇게 안 치잖아요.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 이렇게는 안 치잖아요. 누가 이렇게 쳐? 아니, 이렇게 살살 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드라이버를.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 내가 드라이버 쳐서 160 나왔어. 그럼 뭐하러 드라이버를 쳐? 남자분들의 경우, 그죠? 차라리 무슨 5번 아이언 이런 걸 치겠죠. 최대한 200에 근접하게 쳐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뭐가 돼요? 볼을 치면서 점점 이렇게 빨라지죠. 그럼 점점 빨라지면 지금처럼 거리는 좀 더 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측으로 안녕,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가 맞아요. 여기가 맞지만 실제로 이렇게 내려온 건 결과예요. 결과인데 이렇게 내려오려면 이쪽이 빨리 가잖아요. 그럼 난 일로 내리고 싶어도 실제로는 이렇게 내려온다는 얘기죠. 아니, 드라이버 치고 웬만큼 치고 골프장 가는 분들 중에 이걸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요. 여기서 쳐야 된다. 이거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어. 다 알고 있지. 다 알고 있는데 슬라이스 많이 나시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스윙을 할 때 이렇게 내리는 거지만 실제로는 이 뒤에서 내리는 느낌으로 쳐야 된다. 내가 연습을 이렇게 해야지만 실제로는 여기 와서 맞게 되기 때문에 스윙을 할 때 항상 얘기하지만 뒤쪽에 카메라를 놓고 자기의 스마트폰 같은 걸 놓고 슬로우 비디오로 찍어보세요. 슬로우 비디오로 찍었을 때 내 몸의 상체와 클럽이 가급적이면 이렇게 직각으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와야 여기에 떨어져요. 내가 그냥 이렇게 내리면 몸이 안 돈 상태에서는 내리기가 쉽죠. 그죠? 근데 실제로 치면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클럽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클럽을 여기보다는 한 이쯤, 그러니까 여기는 한 4시쯤 되겠네. 4시. 4시에서 여기가 몇 시죠? 그러면 11시가 되나? 아, 여기가 12시구나. 뒤에서 보면 12시, 1시니까 여기. 그럼 여기 몇 시죠? 7시. 7시에서 1시로 그냥 뿌려버려야 돼요. 뿌린다는 것도 내가 클럽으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양손을 샥! 예를 들어서 내가 무거운 양동이를 내가 이렇게 들고 있다고 쳐봐요. 물이 가득 들어있는 양동이. 그 양동이를 일로 물을 뿌려야 돼. 그럼 여기 손을 이렇게 하면 이게 물이 안 뿌려지잖아요. 양동이에 물을 가득 들고 저쪽으로 물을 확 뿌려야 돼. 이렇게 확. 그러니까 즉 손목으로 쓰는 게 아니라 손 전체를 이렇게 뿌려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클럽 뿌리기입니다. 클럽 뿌리기라서 클럽을 손목으로 뿌리시면 안 돼요. 자, 그럼 나왔죠? 다운스윙 할 때 이 뒤에서 내 몸 상체와 클럽이 거의 수직으로 되게 내려오면 여기까지 왔을 때 3시가 된다. 이렇게 왔을 때 3시지 이렇게 왔을 때 3시가 아니에요. 볼을 칠 때 이렇게 왔을 때, 손이 여기 왔을 때 3시지 이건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칠 거예요, 이거? 못 치죠? 세게 못 치죠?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쳐줘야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스윙을 하실 때 볼을 보지 마시고, 알았어 임마. 볼을 보지 마시고 볼을 최대한 왼쪽 발끝, 새끼발가락 끝에다 놓으시고 한 뼘 정도 떨어진 이 중앙을 보고 스윙을 해보세요. 이쪽에서 7시에서 떨어뜨려서 1시까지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놓고 겨냥을 하시고. 자, 어떻습니까? 그러면 뭐 방향도 굉장히 괜찮죠? 클럽 스피드도 좀 더 나고, 지금은 몸이 많이 풀리지 않은 상태라 제가 클럽을 그렇게 세게 뿌릴 수는 없지만 다시 한번 쳐보겠어요. 스윙을 해서 뒤에서 떨어져서 밖으로 뿌려라. 이렇게 뿌려버리니까 볼도 똑바로 나가고 드로우도 걸리고 거리도 굉장히 많이 나죠. 그죠? 뭐 약간 모드를 쉽게 했지만 280이나 나가네요. 예. 한 번 더 쳐볼까? 자, 그래서 몇 번 쳐봤는데요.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자꾸 뒤쪽에서 내려오게 하고 앞쪽으로 던지고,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 저저번 시간에 했던 하프 스윙으로 내려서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이 뭐였죠? 손 돌리거나 손 안 돌리고 연습을 해보시고, 지금처럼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스윙을 해보는 연습을 하신다면 올 겨울, 지금 10월 말이잖아요. 올 겨울에 연습을 하셔서, 아니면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11월 달에 가셔서 하셔도 되고, 길게 어떤 텀을 잡아서, 이거는 사실은 길게 잡지 않아도 뭐 금세 잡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도 하니까 어느 정도 연습을 하셔서 좋은 성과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김프로는 다음에 연습장에서 뵐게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